안녕하세요. 행정심판연구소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음주운전 면허 취소, 행정심판으로 구제받는 골든타임은? 입니다. 음주운전 취소 처분의 대상이 되면 많은 분들이 지금 당장 운전을 멈춰야 하나, 음주운전 취소 구제가 가능한가 등 절박한 질문을 남깁니다. 오늘은 유사한 상황에서 반드시 알아야 할 음주운전 취소의 기준과 구제 절차를 비롯해 행정심판에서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는 방법을 전문가의 시각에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우선 운전면허가 취소되면 운전을 못한다는 불편함만 남는 것이 아니라 출퇴근, 영업, 운수업, 택배 등 운전이 필수적인 직업군에서는 수입 단절로 이어지고 가족의 이동이나 자녀의 등하교, 병원 진료 등 일상 전반에서도 크게 불편해집니다. 음주운전 취소 처분 이후에는 최소 1년에서 최대 5년까지 결격기간이 적용되며 이 기간 동안 면허 재취득이 불가능합니다. 초범이라도 최소 1년 이상 운전대를 잡지 못하게 됩니다. 여기에 음주운전 기록은 보험료 인상, 취업 제약 등 사회적 신뢰도 하락에 더해 벌금, 교육비, 재응시 등 경제적 손실까지 발생합니다. 음주운전 취소 처분은 아래의 사안에 해당된다면 행정처분으로 면허 취소가 불가피합니다. 0.08 이상의 알코올 농도, 음주운전 2회 이상 적발, 음주 측정 거부, 음주운전 사고로 인해 인명피해 발생. 또한 음주운전 취소 구제를 생각하신 분들은 생계형 이의신청, 행정심판, 행정소송이라는 단어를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생계형 이의신청은 결정통지서 수령 후 60일 이내, 행정심판은 결정통지서 수령 후 90일 이내, 그리고 행정소송은 행정심판 결과에 불복 시 가능합니다. 행정심판은 음주운전 취소 구제를 위한 핵심 절차입니다. 면허 취소 처분을 알게 된 날로부터 90일, 처분일로부터 180일 이내에 청구해야 합니다. 이 기한을 넘기면 더 이상 구제받을 기회가 사라집니다. 임시운전증명서를 통해 약 40일간은 운전이 가능하지만 해당 기간이 지나면 운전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따라서 빠른 시일 내에 청구를 준비하셔야 하며 시기와 논리를 놓치지 않는 것이 구제 성공의 키포인트입니다. 우선 행정심판 구제의 절차의 주요 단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청구서를 제출합니다. 면허 취소 처분일로부터 90일 이내에 관할 지방경찰청에 청구서 2부를 제출합니다. 그리고 경찰청에서 중앙행정심판위원회로 송부, 청구인에게 답변서를 전달합니다. 그렇게 되면 보충서면 제출하여 필요시 일주일 내에 보충서면 제출이 가능하며 심리기일 안내, 지정된 심리기일이 통보됩니다. 그리고 위원회가 심리 후 재결서 통보를 하면서 결과에 불복할 경우 행정소송으로 이어지거나 아니면 결과를 인정하고 행정심판으로서 구제를 받는 것이 가능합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복잡한 법률 해석과 서류 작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전문가의 경험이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음주운전 취소 구제를 원하는 전문적인 교력으로 설득력 있는 논리를 제시해야 구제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청구기한을 놓치거나 서류 미비로 기각되는 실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음주운전 취소 처분을 받은 뒤 90일 이내에 행정심판을 청구하고 임시운전증명서 사용기간 40일 내에 신속하게 준비하여서 전문가 상담을 통해 성공 가능성을 높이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언제든지 저희 행정심판연구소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